바울은 사도행전에서 5차례의 변론을 합니다. 첫 번째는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소요로 인해 로마 군병들에게 체포된 직후 유대인들을 향해서 한 변론이고요. 두 번째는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세 번째는 벨릭스 총독 앞에서, 네 번째는 신임 총독 베스도 앞에서 행한 변론이지요. 그리고 오늘 본문의 다섯 번째 아그립바 앞에서 행한 변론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변론의 내용에 있어서는 모두 큰 차이가 없습니다. 비슷한 내용이에요. 그런데 이 중에서 마지막 변론인 오늘 본문은 이전에 다른 변론보다 더 세련된 언어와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이 큰 차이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그립바 왕 앞에서의 바울의 변론한 내용을 살펴보면, 먼저 바울은 자신이 유대교인이었을 때를 회상하는 말을 합니다. 자신은 철저한 바리새인으로 하나님을 열심히 섬겼으며 나사렛 예수를 대적하여 복음을 핍박하였던 자다, 이렇게 말을 하지요. 그리고 다메섹 회심 사건을 반복해서 언급을 합니다. 이것은 그의 다메섹 회심이 이방 선교 사역의 결정적인 사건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음으로 바울은 자신이 이방 선교를 위해 택함받은 자라는 사실을 변론하지요. 다메섹을 가는 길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이방 선교의 사명을 받게 되어 복음을 전파하다가 유대인들의 핍박을 받게 되었노라 고백합니다. 이 변론에서 유달리 이스라엘의 조상들과 선지자, 메시아에 대한 언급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것은 아마도 유대인의 풍습과 역사를 잘 알고 있는 아그립바 왕을 의식한 의도인 것으로 보입니다. 복음과 자신의 사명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에 자신도 하나님을 동일하게 섬기고 있으며 유대인들의 고소대로 이단이거나 성전을 모독한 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변명합니다. 이로써 유대인들의 고소가 결국은 조상들이 전해준 말씀과 구약의 예언을 믿기 거부하는 그들의 완악한 마음에서 나온 것이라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저 사람들의 마음이 꼬이고 꼬여서 그런 것입니다. 이렇게 쉽게 이해할 수가 있는 거죠. 즉 바울은 자신의 복음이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니고 이미 모세 이전부터 약속되었던 성취된 언약의 복음이라는 것을 변론하며 자신이 유대교의 전통과 배치되지 않고 있음을 보여주려 노력하였던 것입니다. 나는 저 사람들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똑같은 사람입니다. 이거죠. 바울의 이와 같은 변론은 자기의 무죄를 주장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아그립바와 거기에 모인 사람들을 향한 복음 선포가 되었습니다. 내가 지금 여기 죄인으로 묶여있는 것 외에는 여기 있는 모든 사람이 다 나와 같기를 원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만큼 바울이 자기 생명보다 복음 전파를 더 귀하게 여겼다는 것을 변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는 일에 매진하였던 위대한 복음의 사도였다는 것이 입증되고 있는 것입니다. 보통 재판정 앞에 서게 되면은 자신을 변호하고 또 기독교를 옹호하는 그 정도의 발언에서만 그치게 될 것인데, 그것을 뛰어넘어서 오히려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받아들일 것을 또 그곳에서 이런 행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참 놀라운 부분이죠. 자, 이런 바울의 변론을 들은 베스도는 바울의 학문적이고 논리적인 변증과 복음에 대한 신앙적 결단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결론을 내리기를 바울이 많은 학문으로 인해서 미쳐버렸다, 이렇게 단정을 짓습니다. 헬라의 합리적 사고방식을 가진 베스도에게는 부활과 같은 인간의 이성으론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그 이야기를 역사적 사실이라 인정하고 전파하고 있는 이 바울이 정신 이상자로밖에 보이진 않았던 것입니다. 영적 분별력이 없는 불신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미친 것으로 보이는 것은 당연하다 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바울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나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선포하였던 것입니다. 바울은 베스도의 비난에 아랑곳하지 않고 자기의 말을 이해할 수 있는 아그립바 왕을 향해서 복음의 결단을 요구했습니다.
바울의 이런 모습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복음을 전했던 그의 열정을 잘 드러내주는 것으로, 이미 그는 죄수의 몸이 아니라 복음 전도자의 위치에서 확신 있게 그 재판정 앞에서도 복음을 전파하며 신앙의 결단을 촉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참 담대하잖아요. 그런데 아그립바는 이 바울의 촉구를 외면합니다. 다른 유대인들과 마찬가지로 멸망의 길을 선택하고 말지요. 하지만 아그립바는 복음을 영접하지는 않았지만은 바울의 확고한 신앙이 결코 죄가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인정해 주었습니다. 그 재판정에서 바울은 무죄다 분명하게 선언을 했어요. 바울에 대한 베스도와 아그립바의 무죄 인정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이후에 결박된 몸으로 로마에 가게 됩니다. 무죄를 선언했어요. 그런데도 바울은 여전히 묶여 있었더라는 거죠. 그 이유가 무엇이냐? 바울은 이미 가이사에게 이번 사건에 대한 소송을 제기한 상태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을 읽을 때 우리는 이 시점에서 참 안타까운 마음을 품습니다. 아이고, 가이사에게 소송하지 않았더라면 지금 바로 풀려날 수 있었을 텐데, 아우, 이 답답한 일이, 아이고, 안타깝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마치 가이사에게 상고한 이 바울의 실책인 것으로, 실수인 것으로 여기더라는 거죠. 자, 그런데요, 사실 바울은 이 상소를 취하할 수 있었어요. 이것을 취소해서 그 자리에서 풀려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상소를 취하하거나 다른 방법으로 거기서 놓이고자 하지 않았어요. 바울은 앞으로 있을 주님의 계획에 대해서 이미 들은 상태예요. 이 오늘 본문 이전에 사도행전 23장 11절을 보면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바울은 이번 기회를 이용해서 자신이 그토록 열망했고 주님의 약속이 있는 로마 전도를 이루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것을 바라보고 지금 놓이지 않고 계속 그냥 스스로 자처해서 묶여 있었더라는 거죠.
로마 최고 재판부의 법률 검토에 의해서 바울이 이 사건의 이 이유에 대해서 무죄로 입증이 된다면은 그리스도교의 합법한 것을 보장해주는 판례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로마의 영향력이 미치는 모든 전역에 이 그리스도교는 이제부터 합법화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다 왕성한 선교를 위해서는 이건 필요한 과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바울이 비록 죄수의 신분이기는 하지만 그로 인해서 죄수의 신분을 이용해서 바울이 안전하게 로마 군대의 호위를 받으면서 로마로 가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바울의 주변 환경을 보면 어떻습니까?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우리가 먹지도 않겠다 이렇게 선언한 유대인들이 바울을 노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만약에 이 재판정에서 바울이 상소를 취하하고 풀려나게 되면은 바울이 이제 다른 곳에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가 아니라 사람들의 손에 의해 그냥 그 자리에서 죽임 당할 수도 있는 일이었던 거죠. 당시 바울이 처한 환경에서 그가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에 가는 것, 이거보다 더 안전한 여행 방법은 없었던 거지요. 바울 혼자 로마로 가려면 여러 가지 위험과 싸워야만 했을 것입니다. 가면서 지치지요. 힘이 빠지지요. 몸도 상하지요. 그러고 나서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한다. 이건 좀 뭐랄까요? 좀 합당하지 않은 그런 처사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로마 군대의 호위를 받게 되어 안심하고 로마의 여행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이 본문에서 석방되지 못한 이면에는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의 복음을 들은 아그립바는 복음을 받아들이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복음에 대해서 어느 정도 영향력을 받았던 것 같아요. 바울의 이 복음 증거로 인해 그가 큰 감명을 받아서 주후 70년에 유대 전쟁이 일어나게 되었을 때에 그때 아그립바는 무엇보다 그리스도교에 대해서 매우 호의적인 태도를 취했더라는 것입니다. 이건 바울에 의한 영향력이라 볼 수 있는 거죠. 만약에 우리라면 바울의 상황에 어떤 행동을 취했을까요? 자신의 무죄를 입증하고 이 현재 답답한 상황을 빠져나가기 위해서 무조건 가이사를 향한 상소를 취하하고 풀려나려 하지 않겠습니까?
베스도와 아그립바를 통해서 자신이 무죄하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그러면 당장 풀려나서 그 앞에 바울을 조사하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탁 나서서 봐봐라, 무죄라고 하지 않았냐? 너네가 잘못된 거잖아. 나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 이렇게 떳떳하게 보란 듯이 이렇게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당장 바로 앞에 답답함을 참지 못하고 감정적으로 행동하는 게 우리의 모습이지 않느냐는 거죠. 바울은 더 먼 곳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더 많은 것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의 더 큰 꿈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바로 앞에 있는 이 답답함을 참아내었습니다. 바울에게는 지금 바울을 모함하고 죽이려 하는 유대인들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로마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할 일, 그 앞에 서 있는 자신의 모습이 설레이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꾼은 지금 바로 앞에 시련과 상처를 더 큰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의해서 능히 이겨내는 것입니다. 사탄은 눈앞에 작은 일에 상처를 입게 하고 좌절하게 해서 아예 일어서지 못하도록 만들려고 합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더 높고 큰 일을 수행하지 못하도록 나를 완전히 망가뜨려 놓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지금보다 더 크고 위대할 것입니다. 문제는 눈앞의 시련에 내가 어떻게 대응하는가입니다. 거기에 연연하다 보면은 내가 파괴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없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더라는 거죠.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당장의 앞에 있는 일에 감정을 상할 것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저 멀리서, 저 높은 곳에서 나를 부르고 계시는 하나님의 그 음성을 귀 기울여 듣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신 그 계획을 알게 되면은 어때요? 이 가슴이 뜨거워지고 이 가슴이 설레이게 됩니다. 지금 앞에 있는 시련은 그냥 애교로 보이게 되는 거예요. 눈앞의 부조리와 억울함에 여러분의 감정을 소모하지 마세요. 내가 눈앞의 일로 감정을 상하고 다른 일을 하지 못할 정도로 피폐해지는 것은 저 멀리서, 저 높은 곳에서 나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일에 연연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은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내일 네가 천국에 가게 될 거야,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세요. 자, 그러면 오늘 일어나는 그 어떤 일에도 화를 내지 않을 수 있을 것입니다. 나를 계속 조소하고 나를 억울하게 누명 씌우는 그런 소리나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어때요? 나 내일 천국 가잖아요. 그러면 그래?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난 내일부터 나 이 세상에 없을 거야. 저 천국에 올라가서 살게 될 건데, 아이 뭐 이런 일로 뭐 이 정도야, 흥? 이렇게 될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크고 위대한 그 뜻을 발견해 내셔야 됩니다. 그 어떤 상황에서도 가슴이 설렐 수 있는 나를 향한 그 하나님의 계획을 아셔야 돼요. 바울은 이 재판정 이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를 증언하였듯이 로마에 가서도 그렇게 해야 될 거야, 이 말씀을 듣고, 아, 내가 이제 로마에 가는구나. 내가 그렇게 바라고 원하던 로마에 가서 내가 복음을 전하는구나. 이것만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사탄은 이 사실을 알지 못하도록 여러분에게 좌절과 분노를 일으키기 위한 일들을 만들어 왔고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일들을 만들어 갈 것입니다. 눈앞의 상황에 감정이 흔들리는 것은 멀리 바라볼 표대가 없다는 것을 내 스스로가 드러내고 있는 모습이에요. 예루살렘에 만족하지 마시고 여러분 로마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니면 1년 후 더 먼 곳을 나를 쓰기를 역사하시고 계획해 놓으신 하나님의 그 음성, 그 계획, 그 뜻을 여러분 발견하고 그 붙드셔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두려워할 것, 답답할 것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뜻에 내가 순종하는 삶을 지금 살고 있다면 하나님은 내 삶을 늘 선한 곳으로 인도해 가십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끝까지 이루도록 해 주시던지 그 일을 하면서 끝까지 이 믿음을 지키다가 가장 믿음이 있는 그때에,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그때에 하나님 곁으로 부르시든가 하실 거예요. 그 일을 끝까지 이루든가, 이루는 과정에 가장 좋은 그때에 부르시던가, 둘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10년을 살든 50년을 더 살든 100년을 더 살든 지금 당장 죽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되고 은혜로 다가오게 되더라는 거죠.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어떠한 사람인가 이거예요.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가 중요합니다. 지금 당장 죽는다 해도 부끄러울 것이 없고 여한이 남지 않을 순종의 삶을 살고 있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우리의 만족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후회 없을 순종의 삶에 있는 것입니다. 상상해 보세요. 만약 오늘 밤 여러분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게 되어서 이 세상 사람이 되지 않는다면 어떻습니까? 한번 가정을 해보세요. 상상해 보세요. 어때요? 만족하십니까? 후회가 되십니까? 하나님께 순종해 왔고 표대를 향한 삶이었다면 후회될 것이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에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살다가 하나님의 때에 이르러 부름을 받아 하나님께로 가는 것이 우리가 추구해야 할 삶의 방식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고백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바울은 주님께 받은 사명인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위하여 자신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구차하게 살기 위해 발버둥 치지 않았어요. 내게 맡기신 일을 생명 다해 순종했습니다. 그러다가 오늘 죽으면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여기까지다 여기고 천국으로 이사갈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조금 더 누리고 조금 더 오래 사는 것 하나님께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비록 짧은 인생이라 할지라도 그 마지막 순간 우리가 분명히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을 우리가 보아야 하는가? 우리 인생의 마지막 순간 이 땅에 있는 내 육신과 내 영혼이 저 하늘나라로 이사 가게 되는 그날 우리는 무엇을 보아야 하는가? 스데반 집사가 죽기 전에 보았던 것입니다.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우리 인생의 이 땅에서의 그 마지막 순간 하나님께 이런 기도하면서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저 구차하게 목숨 구걸하며 살지 않았습니다. 좀 더 편히 살고자 누리고자 애쓰며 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 표대로 삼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면서 살았습니다. 눈앞의 환경에 휘둘리지 않고 저 높은 곳을 바라보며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순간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올려드리면서 우리가 환하게 웃으면서 저 하늘나라로 이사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면서 찬송을 하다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는 거예요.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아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이 땅을 살면서 항상 찬송해야 될 찬송이 이것이고요. 주님께서 나를 부르시는 그날 이 찬송하다가 숨이 멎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앞의 일에 감정 상하며 거기에 연연했던 지난 나의 모습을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저 높은 곳을 바라보지 못해서 사탄의 계략에 날마다 넘어갔던 것이지요. 더 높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지 못하고 사탄의 놀이개가 되어서 허송세월을 보내왔던 그 순간이었습니다. 기도하실 때요, 하나님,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크고 높은 계획을, 하나님의 뜻을 이제는 밝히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눈을 들어서 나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게 하시고 하루를 살더라도 온전히 순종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며 저 천국으로 이사하는 그 은혜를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사탄의 계략에 놀아나지 마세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붙드시기 바랍니다. 눈 앞에 일을 보는, 몇 미터 앞만 보는 시선을 이제는 거두고 그 시선을 들어서 저 산 위에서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이 땅의 모든 환경을 초월하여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는, 로마를 바라보며 모든 것을 견디는 바울과 같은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땅의 삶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천국에 이사 가기 위해 잠시 들리는 장소입니다. 그 과정이에요. 이 땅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크고 위대한 계획으로 인해서 이 땅의 것들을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서 마지막을 보내는 그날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이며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찬송하면서 미소를 머금으며 마지막 그 한숨을 내쉬고 하늘나라에 입성하시기 바랍니다. 이 은혜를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